유주 멋지게 인사할 수 있지?
자, 시작.
안녕하세요. 유주 유주 아빠인데요. 마리오파티 해볼 거예요. 마리오파티 뭐래였어?
오케이.
코 파지 마! 코 파지 마!
슈퍼마리오파티. 코 파지 마!
아, 코 파지 마!
너 그 손으로 조이스틱 만지지 마. 유주는 누구 할 거야?
쿠파 쌤의 쿠파야겠다.
어? 요시.
나 이거 싫지.
아, 아빠는 헤이오로 해야겠네.
잠깐만.
얘는 누구야?
코끼리야. 유주 화이팅!
이거 들고 이야. 아, 아빠 쿠파 있는데.
너무 어려워, 그럼.
보통.
그래.
예, 여러분도 코끼리 물 줄 거요?
예.
아!
유주야, 이거 안 해?
요. 예. 요시 뭐야?
가자.
뭐 할 거야, 유주야?
아빠가 정해봐. 아빠 마음대로. 긴데.
수박할까? 광산 했잖아.
싫어.
그럼 이거 할까?
이거 재밌겠다.
응, 응.
그래.
저기 안에 스타도 들어있고, 별도 들어있고, 뭐냐.
유주랑 아빠랑 같은 편에 아니면 다른 편에?
같은 별.
그래.
알았어.
한다.
화이팅!
화려한 타워의 뽑기 머신.
뭐, 나 뽑기 좋아하는데.
아! 성공 후공을 정합니다.
자, 유주도.
우리가 이겼어.
우와!
오, 너무 가깝는데. 저기 열쇠도 먹을 수 있어.
음.
아, 그래?
정확히 멈춰서 가져가세요. 두 사람이 멈추면 스타를 두 번 획득할 수 있대. 어, 그렇구나. 레디, 예. 다 사사사야? 어, 괜찮은데?
짝수할 땐 좋죠. 근데 홀수일 땐 안 좋죠.
아, 그래.
어, 나도 다 사, 사, 사.
그거는 헤이오만 가는 거.
아빠는 헤이오 주사위고 유주는 요시 주사위 하면 되지.
자, 유주 화이팅!
빵점 나오면 안 될 텐데.
응.
같이 합친 숫자잖아.
아,
어, 칠, 칠. 나 잡지.
아빠 올라갈게.
응. 왜, 어떻게 올라가? 응. 어떻게 아빠, 아빠 벌칙 받는 거야?
아니?
저거 타고.
아니, 아빠 별 먹으러 가는 거잖아. 유주는, 유주는 아이템 먹는 거고, 아빠라도 별을 먹어야지.
밟았다. 매일 왜 저것만 먹어?
그러게, 워프 박스가 자주 나오네?
그러니까 먹지 말라자.
올라가려고?
어, 다 쫓아온다.
아빠, 빨리 막아.
아빠 어떻게 먹어?
아빠 또 밟겠다.
아니야. 저건 안 밟, 못 밟네. 첫 번째 미니게임이네. 빙수타워? 오, 빙수타워.
우와.
유주야, 알지 이거?
응.
저 펭귄들이 유주 밑에 왔을 때 돌리는 거야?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응, 이땐 아빠가 돌리는 거, 유주 돌려야지. 봐, 보고 돌려야지. 그렇지. 이젠 아빠가 돌리고, 유주 돌리고, 이렇게 하는 거야.
유주!
하자.
알아요.
화이팅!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자, 유주 돌려.
유주!
스탑!
아빠!
그렇지. 아니야, 유주야, 얼음을 다 쓰면 안 돼.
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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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
그렇지.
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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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
아빠 얼음 다 썼어.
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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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 아야야야야야.
어?
이, 이겼나?
아슬아슬한. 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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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거는 뭐 백 퍼센트 이겼어.
에, 엄청 높다.
와. 이 정도, 이 정도면 이제 금세 잘하네.
근데
응. 야, 그 누르지 말라고. 아빠 몇 번만.
그만.
그만.
<laughs>
어?
루이지다.
유지가 쓸 거야.
아니, 그거 아직 안 써도 돼, 아이템.
야, 아빠, 아빠.
나중에 필요할 때 쓰면 돼, 필요할 때.
응.
아, 맘대로 해.
뺨. 나도 배 먹고 싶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돈 좀 많아?
우리?
응.
어, 한 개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보자, 일단.
유주야, 저, 저, 쟤, 쟤를 먹어.
아빠 먹고.
에이, 유주가 먹고 싶은데, 음.
아니, 근데 아빠 자동으로 된 거라서 미안해.
근데 안 줬다. 콩이 빠진다. 유주는 루이지 먹어.
없는데,
저 위쪽에 있는데, 루이지?
응.
어떡해 먹어.
할 수 있어, 유주.
할 수 있어. 유주야, 우리가 별 먼저 먹었어. 우리 편이. 안 해?
요시는 웃고 있는데 우리 유주는
유주야, 유주랑 아빠랑 둘 다 잘해야 되는 게임이잖아. 왜 그래?
다음 건 유주가 꼭 먹을 수 있을 거야.
이거 뭐야?
엿을 먹고 싶어.
먹으러 가면 되지. 콜라는 왜?
콜라 엄마한테 와.
얘는 어디 가는 거야, 마리오는?
나도 몰라.
진동 퀴즈? 아,
처음을 찾아야 돼?
아니?
그럼?
이거 다 느끼고 이제 마, 어, 좀 이따가 알려주는 진동이랑 똑같은 거 찾으면 돼.
응.
지금 나올 거. 지금 진동이랑 똑같은 거.
아, 그런 거였어?
예,
그럼 어떤 진동이에요?
이제 아빠만 따라와.
빨리 해야 돼.
아빠 따라와. 어. 저거 봐. 어때?
<laughs>
아빠 설마 지금까지 게임 방법을 몰랐던 거예요?
어, 나 제일 센 애 고르는 줄 알았어.
아, 유사정 물고기다. 네.
오징어.
그치, 그치. 유사정 물고기다.
복어 같다, 저건 복어.
음.
네. 물고기가 물고기다!
음.
난 저, 저 캐릭터가 제일 좋아.
자, 지금 진동을 느끼고 찾아보세요.
어떤 거예요?
복어 같은데?
이거.
가시고.
제 이름은 가시고.
어, 맞췄어.
예.
아빠 어때?
이번엔 수수.
마지막.
마지막 수수까? 엄청 큰데?
음. 이번엔 뭘까? 오, 엄청 긴데?
폴라야, 왜 그래? 미사일이네? 어, 이거 아빠, 아빠 이번엔 폴, 폴라가 괴롭혀.
맞춰보세요.
뭐야?
헷갈린다.
뭘까요?
얘 같은데?
유주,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아, 아니네. 괜찮아.
음,
유주, 유주진이 이겼다.
그래도 우리가 이겼어. 그래도 우리가 이겼어.
난 육이라. 아빠잖아, 너무 너무 조금.
야, 네가 이기나 아빠가 이기나 우린 팀인데 똑같지. 뭐? 무슨 소리야? 어?
함정.
함정을 통째로 밥으로 버리겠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 기대하라니. 유주 저기 가갖고 루이지 먹으면 되겠다.
음.
위로 올라가서.
어, 어, 저기 코파 주니어 있다.
어디요?
어, 그러네.
아, 저쪽에? 근데 저거는 피치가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제 피치가 먹을 것 같아.
응.
어, 이좀 먹을 거야.
그럼 어서 주사위부터 <laughs> 돌려.
칠.
잘 나왔다.
팔. 어? 되겠다.
됐다.
오.
에, 그, 급파 중이야.
아빠는요?
아빠는, 아빠는 이렇게 갈게. 밑으로 갈게.
나도 동전 좋아해.
육? 어,
그럼 나도 동전 좋아해. 응.
음.
돼지버섯, 중,
대시 봐서.
중, 아이.
네, 그대로 눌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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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야. 왜, 왜 이렇게 많이 줘?
친구한테도 많이 주고 싶으니까.
알았어.
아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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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파 중이야.
음. 어, 그러고 보니 쟤랑 유주랑 비슷, 같네? 유주는 유케이 주니어인데, 쟤는 쿠파 주니어네?
그래, 맞네. <clears throat> 쿠주네, 쿠주.
이렇게,
유주랑 쿠주.
에, 에.
어, 여기서 먹었네?
문을 열 수 있다고? 아, 문이 저 밑, 밑에 있지.
어,
저 열쇠는 못 뺐나?
그러게요.
뺏고 싶은데.
또 생기지 않을까요?
유주야, 발 내려.
나 불편?
그,
맛있는 팬케이크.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준비.
넌 못하겠어.
유주야, 발은 내려.
넌 못하겠어.
할 수 있어. 해봐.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
어, 저, 별, 별.
위에 있는 것부터 먹는 거야, 유주야.
별, 별. 아유.
아빠 가져갈 테니까 별 먹어.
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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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야. 아.
아. 여기, 야. 아빠 치워, 내가 줄게.
아이고, 쟤네들이 엄청 잘했네, 이번에.
난 여태 냠냠 먹고 싶어. 으아, 내 혀가 배고픈가 봐.
뭐가 먹고 싶은 거야?
바로 짜장면!
뭐?
너 저녁 안 먹었어? 아이템 네가 쓸래, 아빠가 쓸까?
내가.
그래. 어?
코인이 없잖아.
코인을 가면서 먹을 수가 있잖아.
너 둘, 동시에 십.
다섯 개는 먹어야 될 텐데.
저 스타 있는 대로 가. 아빠가 먼저 코인을 먹을 테니까 스타 있는 대로 가. 아.
나 돈을 먹고 싶단 말이야.
아니,
코인 스타 안 먹어?
아, 그런데, 그런데 이거는 같이 즐거운 게임이잖아.
아니,
그런데도?
아니, 피,
그냥 피치 먹어.
피치를 먹으라고?
피치 있잖아.
응. 어, 또 대추버섯.
응.
아, 대추버섯 싫은데. 이런 거 좀 보지.
그래. 유주는 내려가서 뭐 하게?
달려보세요. 소리, 어, 아이템은 저, 공중, 어.
옆으로 가게?
이면 되지.
어? 피치는 유주 쫓아간다.
에? 바보, 바보처럼 해주거라. 빵!
안 깼어?
얘는 어디에 있는 거야? 마리오는? 좀 밑에 있구나.
난 둘 다 봤어, 내 그지?
몽, 어, 유주야, 몽타주 크레인이래, 몽타주 크레인.
유주 이거 잘하잖아.
어.
응.
자, 보자. 내려와, 내려와. 그만, 그만. 한 칸만 올라가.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아니야, 아니야. 지금 딱 좋은데?
아니, 한 칸만 더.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늘...
그치?
어. 내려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어. 그만 있어.
야!
아, 괜찮아, 이거는. 됐어. 조금 올라가. 한 칸만. 됐어. 이렇게 해야 되나? 여긴가? 우리가 더 닮았는데? 한 칠십 퍼센트? 오, 팔십오 퍼센트.
우와.
엄청 비슷한, 조금 들어서.
간다! 레디, 예!
저는 이따가 안 할 거야.
어?
안 할 거야.
왜?
그냥.
다섯 번째 턴. 아이템 쓸 거야?
아니?
아직 안 써?
나 요시 주사요? 코파도 있나?
어. 어? 같은 숫자 보너스다. 동전 먹겠다. 어.
아빠 홀수가 나오셔야 되는데. 어, 나왔다.
그래?
어, 갈 수 있어요.
응.
그냥 거기서 멈출까요?
그 내려와, 내려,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옳지.
그럼 돼. 그러면은 너, 저 누구야? 쟤도 먹고 다 할 수 있어.
우와.
아이템도 있고.
응. 우리 이제 별 또
별,
우와.
먹는다.
방방.
방귀 계속 껴.
웃기지 말라.
유.
둘 다 처음에 오늘 둘 다 말씀을 나온다.
유주야, 다리 내리고 똑바로 앉으래.
불편해?
의자를 좀 뺄래? 아닌가? 헤이어 팀 리드, 유주 팀 리드.
우와, 유주 동료가.
어, 또 동료가 늘었네.
내가 나한테 말씀 줘.
물. 와, 데이지는 다 삼 아니면 사야.
오, 이건 뭐야? 암복들을 불러내서 라이벌이 이동할 때마다 코인이 마이너스 일 된다는데.
좋은데? 아빠 안 좋아? 좋아?
좋아. 유주 쓰, 쓰고 싶으면 써. 어?
어디야?
이 층이다.
이 층, 이 층, 이 층.
어, 아빠, 아빠가 다시 가서 먹어야 되겠다. 여긴 무슨 가게야?
그, 어, 맞아요.
아, 그래?
네, 저기 가면 좋은데.
어. 아니, 얘네들 막 무슨 이벤트, 이벤트 칸 뭐 이런 데 가는데? 럭키칸? 불길한데? 어, 제발. 아, 다행이다.
아,
어. 유주가 이따가 먹어. 다 먹어버려.
<laughs> 알겠습니다. 먹기도 짱. 쓰레기 정전 쓰레기 짱.
유주 청소기인가?
<laughs> 유주동산 천지. 오케이.
유주야, 울퉁불퉁 블록. 합체.
어, 유주랑 아빠의 특기?
오.
어, 완전 잘했지, 이거.
<laughs> 어, 오케이.
어, 아니야, 유주야, 이제 시작하자, 바로. 어.
이게 너무 쉬워.
알지? 그러니까 유주는 알지? 가만히 있는 거?
어, 이거 너무 쉬운데?
어, 눌러.
화이팅!
봐봐. 유주야, 이렇게 똑바로 맞춰야지. 됐어.
어, 됐어!
됐어. 눌러. 유주야, 똑바로 맞춰야지, 똑바로. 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헷갈리냐. 됐어.
어, 아, 끝났어, 이제.
됐어. 됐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아이고.
유주야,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야지.
어떡해. 아, 어, 못하겠어.
할 수 있어.
어, 됐어. 왜 안 맞지? 가운데로 서, 왜?
뭐야.
손목을, 손목을 아주
아, 거기서! 못하겠어, 조정이 안 돼, 조정이!
어, 됐.
처음 시작할 때, 처음 시작할 때 유주가 이거 이 상태가 아니라
어, 됐다! <laughs>
어.
이런 상태에서 해가 더 어려운 거.
아.
아, 그런데 누가 이렇게 막 했는데 됐어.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유주가 최고!
<laughs> 아.
어이, 어이가 없어가지고.